Wait, hey, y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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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You're not going fast enough. Yo, wait, hey. Oh my fucking god.
안녕.
Fuck, shit, this nigga dead. Is he fucking dead, yo?
일단
네, 본격 비전문 스케이트 채널 스케이톡의 킴럭키
아덴만입니다.
Skate Talk.
스케이트보드 영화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어, special guest를 모셨는데요. 바로
등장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딴! 네. 일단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서울에서 보드를 타고 있는 김태영이고요. 별명은 아벡스웨거고 이제 베이사이드란 샵에서 후원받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영화 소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해외에서는 작년 시월 달에 개봉했고 국내에서는 구월 이십오일이죠.
네, 조나힐 감독이 원래 여러 영화에 많이 나왔어요.
감독으로. 네, 배우로.
배우, 원래 배우니까. 네. 유명한 영화들 많으니까 한번 검색해보시면 필모그래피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영화 간단한 스토리 소개해 주시겠어요?
어, 스티비란 친구가 보드 타는 사람들이랑 어울리게 되면서 겪은 일들이 이야기예요.
주인공이죠. 음.
음, 진짜 간단하네요.
네.
네, 각자 간단하게 영화 본 후기를 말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기는 처음에는 스케이트보드 영화가 되게 많았잖아요. 제가 제일 먼저 봤던 게 독타운 영화고, 그 다음에 뭐 파라로이드 파크?
음.
뭐 그냥 잠깐 장면만 봤는데 그런 영화들 중에서 저는 독타운 이후로 좀 잘 만들었다는 영화 같아요. 일단 조나힐 감독 자체도 많이 보드 씬에 많이 담갔다고 들었고, 검증은 안 됐지만 뭐 얘도 미국이니까.
약간 저는 원래 약간 대회라던가 사건을 만들어서 진행하는 그런 위주의 스토리의 영화가 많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나온 거는 스케이트보드 타는 친구들이라면 자기 동네에 있을 일상이라던가 약간 그런 게 담겨있는 것 같아서 재미있게 본 것 같아요. 음악적으로도 그렇고 구십 년대 감성을 표현 잘한.
오늘 게스트 김태영 군의 소감.
저는 이 영화 보고 불과 몇 년 전 저 보는 것 같았어요.
어...
그 태연이랑 같이 보드 타는 친구들이랑 영상 찍으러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많이 쫓겨났거든요.
음.
막 회사 앞이라든지. 그래서 되게 재밌게 봤어요. 공감됐어요.
일단 <laughs> 담백합니다.
되게, 되게 진짜 어, 담백하네요.
네, 이렇게 후기는 간단하게 다 말했고 저희가 여기 내용에서 다뤄볼 거는 스케이트보더들이나 다 왠지 영화를 봤을 거라 생각하고 스포에 관련된 것도 다 포함해서 진행하게 될 건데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나왔으면 좋겠다고 싶은 굿즈.
첫 번째.
저는 실제로 있는지 모르겠는데 영화상에서 그 board shop 있잖아요.
아.
거기에서 나왔던 샵 덱.
아, 모터보드.
응, 만약에 없다면 그거 전용 뭐 리미티드라도 있어서 한번 어, 나왔으면 하는 굿즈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어, 저는 굿즈로 나왔으면 싶겠다 생각한 것 중에 이미 사전에 나와 있는 굿즈가 되게 많거든요. 뭐 포스터, 배지, 패치, 뭐 fingerboard부터 해서 뭐 다양하게 많은데 스케이트보더 쪽에 더 관련된 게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베어링이라던가 그런 좀 실제 샵과 협업해서 진행되는 막 그런 휠이라던가 그런 쪽으로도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음, 약간, 약간 영화 자체랑 그냥 보드 브랜드랑 콜라보해서 나오는 그런 제품들.
저도. 네. 네, 샵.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스케이트보드 위에 붙이는 그립 테이프에
음,
음.
이렇게 하얀색 분필 같은 걸로 mid ninety 로고가 딱 써져
음.
오.
있으면, 네.
어, 되게 디테일하시네.
느낌 좋았겠다.
어,
약간 그 정사각 패치 같은 거에 해서 좀 조각조각 줘도 좋았을 것
네.
약간 몹그립 그런 회사가
같아요.
그죠. 같이 했으면
되게 많이, 응, 엄청 많이 하죠.
음.
그 몹그립이라는 회사가.
오, 잘 나갔을 것 같은데 이제 나오면?
맞아. 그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네.
영화에 나오는 음악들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거.
저는 그러니까 음악 제목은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상에서 법원이라고 장, 그러니까 장소가 있어요.
I am the nigga in charge over here. Sack a quarterback to make a cheerleader cheer.
거기서 이제 처음에 등장해갖고 나왔던 씬에 나왔던 음악, 그 음악이 좀 기억에 남는데 정확하게 제가 제목을 몰라서 네, 첨부하겠습니다.
첨부하겠습니다. 자료와.
덴만 씨는?
아, 네. <laughs> 어, 영화 중에서 일단 그 제가 평소에 좋아했던 음악인데 영화에서 나와가지고 조금 감명 깊었어요. 이런 데 사용할 수 있구나 싶은 그런 음악. 스티비가 그 보드 같이 타는 친구들하고 여자 동네 친구들 파티를 시작하는 장면인데 문 여는 동시에 그 조용한 배경에서 헤드헌터스라고 Watermelon Man이라는 약간 휘파람 섞인 그런 음악이 있어요. 그게 저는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음이 뭐였죠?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난 휘파람 하면 난 키빌에 나오는
어,
아, 아, 네.
그런 휘파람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이제 티비가 처음 보드샵에 들어갈 때 나오는 음악이거든요.
음,
구십삼 Till Infinity라고 되게 올드한 힙합인데 지금 들어도 저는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구십삼. 영화에 나왔던 배우들의 실제 보드 실력에 대해서 논해볼까 해요. 영화 보는 내내 좀 아쉬웠던 점 하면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 보드 실제로 다 잘 타는 배우들인데 그 영화 주인공인 스티비만 해도 알리 겨우 뛰고 좋아하는 장면 장면을 보고 조금 답답하긴 했습니다. 좀 쿠키 영상으로도 담았으면 좋았을 것 같았는데 어떻게 각자
음. 진짜 나켈 스미스 자체도 제일 배우들 중에서 제일 유명한 배-, 어웨이데이즈 영상만 해도 짱짱한 기술도 많은데 영화에서는 <laughs> 되게 진짜 간드러지게만 잠깐 잠깐 보여주고 다른 스케이트도 분명히 뭔가 잘 타 보이긴 하는데 못하는 모습들도 막 보이고 하니까 너무나 그런 보드 타는 장면들이 잘 안 나오니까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인스타그램으로 한번 알게 됐어요.
음, 그쵸. 네.
막 특히 주인공 써니 설직 거기에 인스타 계정 들어가서 봤는데 어 확실히 잘 타더라고요. 그다음에 루벤이라는 친구도 다 잘 타니까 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얘네들은 뭐 그냥 배우다 뭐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스케이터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주인공이 알고 보니까 원래 되게 잘 탈 거라고 예측은 했었거든요.
음.
네.
알리 실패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영화 앞부분에 어, 쟤 저거 일부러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
음.
아, 인스타 보니까 알아봐서 kickflip back tail shove it out 하고 있고 너무 잘 타는 거예요.
근데 아마 배우들도 왠지 답답했을 것 같아요.
네, 찍으면서 안
응. 감독이 그렇게 시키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돈 많이 받으면 억지로 죽일 자신은 있습니다.
Street money. Street money.
<laughs> 사 학년 그 친구죠.
덴만 씨는? 응. 어, 필머.
그 라이더 맥로린.
어.
네, 그분도 인스타그램 찾아보니까 진짜 엄청 잘 타요. 멋있더라고요.
필머의 기본 자질.
네, 그리고 배우로서의 그것도 다 출중했다고 생각합니다.
어우, 그, 잘, 또 잘생겼어요.
잘 속였어요.
또 실제 그거 보, 보니까 영화에서 나온 모습이랑 뭔가 딴판이더라고요.
네. 아무튼 전부 다 잘 타는 분들이었습니다.
저희가 인스타그램 태그해서 밑에다가 한번, 예, 거기다가 추가해드릴게요.
밑에 콘텐츠 그거에 추가. 네.
한번 보세요. 네 번째, 영화에서 봤던 스케이트 환경과 내가 겪은 스케이트 환경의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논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십 년대였는데 여기에 많이 달랐을까요?
음.
어, 일단은 길에서 촬영, 보드 촬영하면서 남이 사유지에서 많이 탔는데 쫓겨난 건 똑같았어요. 경비 아저씨들 나와서 쫓겨난 건 똑같았고, 이제 주인공 형이 되게 주인공을 괴롭히는데 저는 반대로 역으로 <laughs> 형을 되게 괴롭혔고,
아,
<laughs> 어우.
그리고 환경 같은 거에서는 이제 촬영할 때 한국 정도면 전 편하다고 생각해요.
음,
막 미국 비디오 보니까 막 밀어버리던데 아예 처음부터 타지 말라고.
음, 네.
시큐리티들이
확실히 국내는 약간 입으로 하는 반면에 미국은 좀 잘 퍼져 있어서 그런지 행동으로 바로.
미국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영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경비원들은 처음에는 위협, 그러니까 경고를 준 다음에 이제 경찰이 오게끔 신고를 하는 그런 약간 방식으로 가고 있고, 미국은 경비원들이 <laughs> 직접 어, 이렇게 몸쪽으로 많이 충돌이 일어나는 시스템인데, 이게 구십 년대에서도 배경인지도 모르겠는데 그런 큰 충돌은 없어요, 그 장면들이.
네. 바로 <laughs> 달려들고. 네. 네, 영화에서도 조금 순화돼서 나온 것 같아요. 좀 웃기게 풀어내고.
음, 맞아. 그걸 약간 좀 많이 이슈가 안 되게끔 이렇게 장면을 풀은 것 같은 느낌?
네. 네. 네.
저는 구십 년대에서 보드를 안 타봐갖고 잘 모르겠지만 저도 이 환경이 그냥 집단이라고 할까요?
네. 음, Sunburn.
얘네 썬번? 썬번 어.
땡큐.
땡볕 얘네들 무리가 그러니까 저희도 보드 타는 무리랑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뭐 구십 년대든 지금이든 저야 뭐 성인이라서 지금 막 술 마시고 파티 즐기는 분위기가 있는데 저희도 한, 한국만의 이렇게 분위기로 술 마시고 이렇게 놀고 보드 타면서 또 막 즐기고 히히덕거리고 하는 것들이 뭐 한국이나 여기 영화에서나 거의 같다고.
네. 음, 네. 저도 거의 비슷하다고 본 게 국내 약간 그 평가 보면은 좀 술, 담배, 뭐 마약까지는 안 나왔었죠, 영화에.
음, 마약은 안 나오죠. 그리고 <laughs>
네, 근데 <laughs> 그, 그거는 그 미국 배경일 경우엔 그렇게 친다고 해도 국내도 약간 저도 비슷하게 본 게 약간 고등학교 가면 논다는 애들 말고도 그냥 몰래 몰래 담배를 피잖아요. 저는 안 피긴 하는데. 네, 그래서 거의 비슷했다고 봅니다. 약간 그 주인공들 환경도 그렇고 약간 캐릭터 개성 하나하나도 약간 센 척하는 친구 막 그렇게 스케이트보드 경비원들이 막는 거 그거 저도 예전에 한번 몸으로 밀쳐진 적은 있어요. 약간 무시하고 계속 타다가.
어...
그래서 이것도 많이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해외보단 확실히 국내가 순화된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광화문에서 뭐 광화문 스팟에서 막 한 팔십 명이서 보드를 탔다고 쳐요.
네.
근데 갑자기 겨, 이제 뭐 경찰이나 아니면 뭐 경비나 갑자기 삑삑 불어갖고 <laughs> 법원 앞에 있는 애들처럼 막 보드 막 들고 막, 막 도망가거나 아니면 푸시오프 하면서 도망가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런 환경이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문화적 차이는 있어도 거의 비슷하다고 네, 보는 편이었습니다.
맞아요. 다섯 번째,
소개해주세요.
영화 인물들 중에 본인은 어떤 캐릭터와 가깝다고 느껴지는가?
저희가 배우 이름을 한번 다 말해줄게요. 나켈 스미스가 이제 레이라는 역할을 하고 있고, 퍽싯, 올렌 프레나트라는 배우예요.
잘 타는 친구. 네.
그 꼬불꼬불한 머리, 예, 되게 파티 즐, 즐기는 그런 캐릭터고, 사 학년 라이더 맥롤린이라는 친구가 있었고, 그 다음에 루벤, 지오 갈리시아, 어, 빡빡이의 그 루벤, 아, 그, 아, 써니, 어,
네, 예쁜 머릿결. 센 척 친구.
주인공한테 꼽주는, 주인공한테 꼽주는
스티비, 스티, 어 <laughs> 자꾸 시세 많은 그런 캐릭터고, 스티비, 응, 써니 설직이라는 배우고 주인공이죠.
엔비. 주인공이었죠.
이안, 루카스 헤지스, 형도 어, 힙합 옷 입고, 아,
힙합입니다.
나스, 나스 이따만한 거 막.
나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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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있었고, 이 인물 중에서 저는 뭐 주인공이랑 사 학년의 캐릭터가 좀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어, 주인공은 거의 후반부에 막 이제 뭐 큰 사고가 나요.
음.
사고 나갖고 병원 입원하는데, 저도 이제 작년에 사고가 나서 뭐 교통사고는 아니에요. 근데 사, 비슷하게 사고 나고 다치는데 이제 막 사람들이 병원 많이 와줘서 되게 감사하고, 어, 사 학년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보드를 열심히 탔던 입장은 아니고 보드를 <laughs> 열심히 보드 타는 장면을 많이 찍는 사람으로서의 입장이 되니까 사 학년이랑 되게 많이 대입이 되더라고요.
네. 음, 네.
이, 이 친구는 어, 초반부터 중반까지 어, 캠코더 들고 다니면서 어떻게 담고 있나 어, 그런 거 많이 지켜보고 있었고, 맨 마지막에 이제 사 학년이 찍은 영상을 드디어 이제 딱 보여주는 거든요.
네. 네.
거기서 이제 어, 좀 놀랐어요.
그렇죠.
아, 어, 이거 나랑 뭔가 비슷한 감성으로 찍는 느낌이다 라는
음,
음.
느낌 받았어요. 우리 아벡 씨는.
저는 두 명인데 퍽싯이랑 이제 주인공 스티비를 닮은 거예요.
음.
원래 저도 보드 처음 타고 이제 우리들이랑 어울렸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이제 걔네랑 어울려 다니려고 막 같이 처음에 노력했거든요.
음, 네.
막 같이 어디서 탄다면 따라다니고 그런 거에 처음, 처음 모습이 스티비 같았고, 이제 그러고 좀 타다 보니까 퍽시처럼 변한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때는 되게 보드 좋아했거든요.
<laughs> 네.
열심히 타고 지금도 좋아하는데 진짜 더 잘 타려고 했는데 여기서 막 안 되는 것도 있고 힘들잖아요, 보드가
아, 네.
음, 약간 좀
또.
음.
슬럼프가 있구나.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노는 분위기에도 가끔씩 많이 빠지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올렌 프레나트 닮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일단 여기서 보드 타던 친구들은 하나도 안 닮았다고 <laughs> 생각해요. 저는 이안?
어.
형 역할인데 약간 일단 보드 쪽 씬에서는 여기 캐릭터는 약간 혼자 타는 걸 원래 좀 많이 좋아했어서 네, 기획하고 그런 거 좋아해서 약간 여기엔 좀 없다 생각했고요.
음.
촬영도 좋아하는데 이 스타일은 아니에요. 막 찍진 않고 일단 계획하고 찍어가지고.
음.
그리고 왜 비슷하다 생각했냐면 다 약간 집 그 형 역할이 아니라 동생 역할인 거죠.
그렇죠.
일단 힙합 좋아하는 거에서 비슷하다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네, 약간 괴롭히면서도 챙겨주는 모습이 좀 툴툴거리는 게 기본 형제들도 다 약간씩은 있으니까 비슷하다고 생각했고, 소심한 그런 게 있어서 그것도 많이 공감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좀 힙합 하면은 센 그런 게 있는데 실제 보면은 그 어깨빵 당했을 때도 되게 소심하게 가잖아요. 쳐다만 보고 가는. 그래서 저는 이안 캐릭터가 많이 공감됐던 것 같아요.
저는 좀 의외네요. 막 이렇게 약간 저처럼 사 학년이나 그렇게 약간 대입이 될 줄 알았는데 이제 형의 역할이랑 거의
<laughs> 아, 네. 제일 공감 간 건 이안이에요. 약간 센 척하면서 되게 착한 형. 오렌지 주스 줄 때가 제일 너무 귀여웠어요.
음,
동생한테 실제로 줬어요.
<laughs> 아니.
<laughs>
뺏어 먹죠, 실제 동생은 제 거 챙겨놓으면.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 일단 저희의 토픽은 끝났습니다. 우선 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나와주신 소감.
되게 재밌었어요. 제가 이거 영화를 다섯 번 봤거든요.
오, 막 두 번이요.
몇 번 보셨죠? 저도 두 번. 아, 세 번 봤다. 네.
게스트가 제일 열심히 하네요.
<laughs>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영화 리뷰하는 거니까.
기본 영화 리뷰와는 조금 많이 다를 거예요. 그냥 완전 뜬금없는 주제 선택해가지고 여기에 대해 토픽을 하는? 앞으로도 이런 비슷한 영화가 나오면은 한번 영화에 대해서 아니면 full-length video 그런 거에 대해 좀 스토리가 담겨있다면 이런 식으로 해도 하는 방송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 뭐 영화 말고도 진짜 그거 보드 이제 디브이디 나오면 리뷰 한번 <laughs> 해볼까요?
네. 네, 막 실,
또 나와주실 수 있어요?
네?
실시간 반응?
또 나와주실 수 있어요?
아, 저는 언제든지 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네.
구독했죠?
네?
구독했어요?
구독했죠, 당연히.
어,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까지 했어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최근 거 봤어요?
네?
최근 거 봤어요?
월간.
진행해요.
<laughs> 네, 저희는 또 새로운 콘텐츠, 더 발전된 콘텐츠로 다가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피스.